샬롬 수이랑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소금으로 재미있는 미술 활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을 소개해 줄게요. 넓은 쟁반, 수이랑 학습지, 굵은 소금, 물, 물감, 붓, 목공용 풀을 준비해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목공용 풀로 그림을 그린 후 소금을 뿌릴 것이기 때문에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선생님은 쟁반에 깔아주었어요. 그리고 난 후 수이랑 학습지를 준비하고 학습지에 그림을 그려보았답니다. 수이랑 학습지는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은 학습지와 소금이라는 글씨가 쓰여져 있는 학습지 두 가지가 있어요. 선생님은 아무것도 쓰여지지 않은 학습지에 소금이라고 써보기도 하고 다양한 모양들을 목공풀로 그려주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자유롭게 그리고 싶은 그림을 마음껏 그려보아요. 그림을 다 그린 후에 굵은 소금을 목공용 풀 위에 솔솔솔 뿌려줄 거예요. 굵은 소금이 없다면 입자가 고운 소금으로 대체할 수 있지만 굵은 소금을 이용하면 더 반짝반짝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답니다. 소금을 모두 뿌렸으면 소금이 잘 묻을 수 있도록 살살살살 흔들어주고 소금을 털어내주세요. 짜잔! 목공용 풀로 그린 그림에 소금이 붙어 반짝반짝 예쁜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이제 더 예쁜 그림이 될 수 있도록 물감을 이용하여 색칠해 줄 거예요. 물감과 물, 붓을 준비하고 물감에 적당히 물을 섞어 붓으로 톡톡톡 소금을 예쁜 색깔로 물들여주세요. 톡톡톡 물감을 얹어주면 소금에 스르르 색깔이 스며들어 예쁜 그림이 되어요. 너무 물을 조금 하면 소금이 물에 붙어 떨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짜잔! 이제 완성되었어요. 예쁘게 말려주면 완성! 우리 수이랑 친구들도 소금을 이용해서 예쁜 그림을 그려보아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